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는데 제가 구체적인 여러 가지 일련의 사항들을 의원님 말씀한 소상히 설명드리는 것도 맞는데,
예, 그러면 이거 한번 확인 좀 해봐 주세요. 저희 방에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예,
돈을 건넸다는 업체 대표가 이미 농협 유통의 하나로마트 매장 5곳에서 경비 미화 용역을 수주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지난 선거에서 강호동 회장님의 당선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자기 사업을 뭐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기 위해서 그 편의를 위해서 돈을 건넸다는 겁니다. 근데 돈을 건네주고 선거는 끝났고 그런데 고맙다는 인사도 없고 취임식에 초청도 못 받고 이러면서 불만이 높아지던 와중에 24년 10월 25일 농협 유통에서 나라장터에 25년 경비 미화 경쟁 입찰을 공고한 것이 떴어요. 여기 보이시죠? 위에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화가 나서 회장님한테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회장님, 저는 더 이상 잃을 게 없습니다. 회장님은 지킬 게 많으시죠? 이런 문자를 보냈고 10월 26일 날 난데없이 이 공고가 취소되는 게 올라왔습니다. 아주 공교롭습니다. 이런 문자 받으신 적이 있냐고 물으면 회장님이 또 대답을 안 하실 것 같고 그 농협 유통의 입찰 공고 취소한 내부 사정이란 게 뭔지 혹시 그 중앙회장님은 모르시나요?
저는 그 내용을 이번에 알았습니다.